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화순 동면입니다. 오늘은 화순 동면 소재지 앞쪽 화순천변에 붙어있는 신흥주택단지에 오늘은 재미있는 주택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약 6채 정도가 10년 전에 건축되어 있는 주택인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 원주택은 재미있는 주택입니다. 1층은 미완성 상태로 되어 있고요. 2층 완성되어 있는 그 주택입니다. 토지는 157평에 1층은 약 11평, 2층은 24평으로 되어 있는 그 주택입니다. 1층은 지금 뼈대만 되어 있고요. 2층은 전체 구성되어 있고 일부는 거주하고 있었던 그 주택입니다. 1층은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 하나, 보일러실로 배치만 되어 있고요. 2층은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 하나 이렇게 해서 한 번은 거주했던 그 주택입니다. 잠시 약 1년 정도 거주했던 그 주택, 신축급 주택입니다. 외관은 약간 노란색 계통으로 판넬로 지금 건축되어 있는 주택이고요. 외부 마감은 접벽돌로 하다가 지금은 일부만 싸져 있고 나머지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런 형태입니다. 전체 뼈대는 경량 철골로 건축되어 있는 그 주택, 토지는 대지와 진입로, 도로, 그 다음에 앞에 넓은 텃밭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먼저 1층을 보시면 뼈대만 되어 있고 입구 쪽에 보일러실, 창고만 건축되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 하나만 구성되어 있는 아직 미완성되어 있는 그 주택, 골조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2층은 완성되어 있고요. 1년 정도 거주했던 그 주택입니다. 외부 계단을 타고 올라가시면 해당 주택인데요. 거실과 주방이 약간 분리된 형태, 천정은 편백 붙임되어 있고요. 안쪽에 격장이 싱크대, 주방, 상부 하부장이 되어 있고요. 투톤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제일 안쪽에 방이 하나 구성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임시 거주했던 그 주택입니다. 천정은 편백, 특이한 형태의 인테리어 되어 있는 천장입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 욕실입니다. 방향은 남동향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이 상당히 큰 그런 형태의 주택입니다. 두 번째 방은 현관 쪽에 약 2평 정도로 되어 있는 그 방 역시 천정은 편백이고요. 높이는 상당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화순 동면에 아주 재미있는 주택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